말은 칼보다 깊이 사람을 상처낼 수 있습니다. 부처님은 괴로움을 줄이는 길, 팔정도의 세 번째 길, 정어, 즉 올바른 말을 가르치셨습니다. 정어란 거짓말, 험담, 욕설, 쓸데없는 말을 멀리하고 진실하고 따뜻한 말, 이익이 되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. 괜찮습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이 짧은 말들이 어떤 하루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. 말은 내 마음의 거울이고 말씨는 나의 업을 쌓는 씨앗입니다. 정어는 말을 아끼는 수행, 말로 자비를 실천하는 지혜입니다. 오늘 하루 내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을 살릴 수 있습니다.